오늘은 한번 짜파구리를 만들어 오늘은 한번 짜파구리를 만들어 오늘은 한번 짜파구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파게티랑 너구리 두 개 다 섞어서 어떻게 만드는지는 잘 모르겠고요. 그냥 무작정 넣으려고.
저도 못하고 음식 진짜 맛없고.
먼저
그래도 사랑하시죠?
물이 끓기 시작하니까 물을 넣어주고 다시마도 넣고 음, 스프, 스프도 넣고 지금 배가 고프니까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먼저 너구리 스프 먼저 넣어볼게요. 너구리 스프 먼저 넣고 그다음에 짜파게티 스프. 색깔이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? 이건 짜파게티 면이고요. 나중에 이게 너구리 면. 두 개가 엄청 비슷한데 그래서 약간 얘가 하얗고 얘가 좀 약간 초록색이 돌아요. 짜파게티가. 네, 넣을게요. 그냥 무조건 넣어보겠습니다. 과연 맛이 있을지. 얘가 끓는 동안 이 쓰레기를 어떻게 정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약간 양념이 묻어있는 거는 한 곳에 다 넣어줍니다. 넣고 얘를 최대한 접어주세요. 많이 접을 수 있는 만큼 두 번, 세 번, 네 번, 네 번 정도 접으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안에 넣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 부피를 최대한 줄여서 쓰레기들의 부피를 최대한 줄일 수 있어요. 예쁘죠? 네, 얘도 접어볼게요. 둘, 셋, 넷. 이렇게 해서 이 안에 넣어줄게요.
음, 잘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딱 맞습니다. 이렇게 하고 얘를 쓰레기 봉지에 버리면 깔끔하죠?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. 물을 좀 많이 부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를 한번 먹어볼까요? 어, 약간 망한 것 같네요. 음, 음. 어, 매우 짭니다, 국물이. 어, 매우 짜고, 음, 다시마 맛이 나면서 약간 바다를 먹는 듯한 느낌. 조금 실패한 것 같은데 이제 거의 다 끓은 것 같으니까 그릇에 담아서 먹어볼게요. 하, 약간 좀 맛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어쩔 수 없죠. 색깔도 좀 병맛이고 약간 좀 맛없는 짜파게티가 약간 라면을 날린 듯한 느낌? 먹어볼게요. 색깔도 별로입니다. 물 좀 더 넣으면 맛있을까?
네? 야, 라면 누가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? 아, 젓가락 하시죠. 아이씨, 뻔했네.
실패네요. 여러분 절대
아이고야, 너 거기 있었냐?
너구리 끓이듯이 짜파구리 만들지 마시고 유튜브에 나오는 레시피를 꼭 그대로 따라하세요. 그럼 안녕. 먹는 방법을 알아냈어요. 이 그 짜파게티 주면 주는 그 올리브유 있죠? 이거를 뿌려주면은 갑자기 짜파게티 맛이 나면서 훨씬 맛있어집니다. 이게 마법의 스프네요, 이게. 이걸 섞어주자마자 바로 원래 짜파게티 맛이 나면서 진짜 굉장히 맛있어집니다.
도 못하고 음식 진짜 맛없고. 그래도 사랑하시죠?